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낭 여행을 할 때 인도를 갔었습니다. 인도 여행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많이 놀랍니다. 평소 일상과 다른 볼거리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여행자들을 상대로 하는 사기꾼도 많고요. 정말로 더러운 거리를 수시로 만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놀라운 일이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신을 숭배하는 모습입니다. 어느 가게나 들어가면 작은 가게라도 신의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거리 곳곳에 만들어진 신의 형상을 볼 수가 있고요. 사람들이 수시로 가서 절을 합니다. 인도는 신들의 나라입니다. 왜 사람들이 신의 사진, 신의 모형에 이렇게 빠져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 있지요. 모세가 없는 시간이 지속되자 백성들 사이에 문제가 생깁니다. 백성들은 그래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지요. 이 우상을 만드는 장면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고 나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 절에 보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만든 송아지는 다른 신이 아닙니다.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그 신을 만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전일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그 우상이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었습니까? 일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것이 백성들의 요구입니다. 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신은 어떤 신이죠? 우리를 위한 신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신을 믿습니다. 자신들이 만들고 자신들이 조종할 수 있는 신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고 믿는 이유입니다. 자기들 눈앞에 놓고서 원하면 언제든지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신입니다. 필요하면 들고 다니면서 자기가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그러한 신입니다. 이영도 작가의 눈물을 마시는 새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사람들이 원하는 신에 대해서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신은요, 전일 근무 가능한 무보수의 만능 하인입니다. 전일 근무 가능한 무보수의 만능 하인. 섬길 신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하인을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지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이 나를 섬기기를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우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우상처럼 믿고 있진 않나요? 하나님을 내 삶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능하신 만왕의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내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